님들, 현 시점 가장 영향력이 큰 남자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이 콕 집어준 한국 기업 뭔지 알고 있었음? 이거 알면 누구보다 가장 빨리 포지션 잡을 수 있다는데 내가 뭔지 싹 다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에이아이 다음으로 월가 큰 손들이 준비하는 다음 타깃은 바로 로봇이야. 그것도 그냥 로봇이 아니라 사람처럼 일하는 로봇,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야. 이제 산업 현장에서 사람 대신 말 알아듣고 걷고 물건 짚고 혼자 판단해서 일하는 로봇이 등장한다는 건데, 왜냐면 에이아이가 머리라면 이젠 실제로 움직이는 몸이 필요한 시점이거든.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앞으로 공장, 건설, 조선소 같은 산업 구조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흐름이야. 근데 이 시점에서 세계에서 가장 센 사람, 에이아이 산업을 사실상 지배하는 남자, 바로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이 한국 스타트업 하나를 콕 집어서 언급했다는 거야. 그 회사 이름이 바로 에이로봇이야. 에이로봇은 이천십팔 년 한양대 로봇공학 연구실에서 스핀오프된 회사고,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명령을 이해하고 산업 현장에서 작업까지 가능한 이족보행 휴머노이드 로봇 앨리스를 만들고 있어. 근데 기술만 만든 게 아니야. 실제 현장에 들어가고 있어. 지금 에이치디현대미포조선소에선 사람이 손동작으로 작업을 하면 앨리스가 그걸 따라하면서 스스로 학습하고 결국에는 위험한 작업을 대신할 수 있도록 진화하고 있어. 이게 중요한 이유는 조선소는 산업재해가 엄청 많은 업종이거든. 여기에 사람 대신 로봇이 들어간다면 사람은 다치지 않고 생산성은 그대로 유지되는 구조가 되는 거야. 이게 진짜 산업혁명이지. 엔비디아가 이 회사를 주목한 이유도 정확해. 에이로봇은 아이작 그루트라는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로봇 제어 플랫폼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실전에 적용한 팀이야. 실제로 지티씨 이천이십오 행사에 초청받아서 엔비디아 어워드와 오키나와 혁신상 이관왕을 받았고, 젠슨황이 직접 언급한 공식 발표 자료에 아이작 그루트 조기 도입 기업으로 이름이 실렸어. 그 덕분에 엔비디아 본사 투자팀과 일 대일 미팅 기회를 부여받았고, 지금 엔비디아 직접 투자 검토 대상으로 올라있는 상태야. 이건 에이아이 시대에 엔비디아가 그리는 로봇판 생태계에서 가장 앞줄에 서 있는 회사 중 하나라는 뜻이야. 그리고 이 회사는 이미 백억 규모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고, 산업은행, 엔에이치벤처투자, 본엔젤스 같은 기관들도 전부 돈 넣고 같이 들어왔어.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돈도 파트너도 시장도 이미 확보한 상태라는 거야. 게다가 정부가 만든 K 휴머노이드 연합에도 참여하면서 국가 차원의 생태계 구축에도 핵심 멤버로 들어가 있어. 대표와 씨티오 모두 핵심 위원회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자, 그럼 질문 하나. 이 회사 주식 살 수 있냐고? 아쉽게도 에이로봇은 현재 비상장 스타트업이야. 직접 주식을 살 순 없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런 흐름에 올라타려면 관련된 상장 종목을 보면 돼. 예를 들어 두산로보틱스, 한국 협동로봇 시장 일 위이자 글로벌 시장 점유율도 상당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코스피 상장까지 마친 기업이야. 또 에이치디현대로보틱스, 에이로봇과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로봇 산업에서 하드웨어 기반 가장 강한 회사 중 하나고, 조선, 제조 같은 산업계에 로봇 공급하는 핵심 축이야. 그리고 이티에프로도 갈 수 있어. 삼성자산운용의 케이오디이엑스 휴머노이드 로봇 이티에프, 케이비자산운용의 알아이에스 이티에프, 한화자산운용의 피엘유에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액티브 이티에프. 이런 상품들은 엔비디아, 아마존, 엠에스, 테슬라 같은 로봇 인프라 대장주들을 담고 있어서 간접적으로 구조에 올라탈 수 있는 선택지야. 정리하면 이거야. 지금 로봇은 그냥 또 하나의 유행이 아니라 에이아이 다음을 먹는 산업 자체야. 그 한가운데에서 엔비디아가 먼저 손을 내밀고 정부가 지원하고 투자자들이 조용히 돈 넣고 산업 현장에 이미 들어간 이 한국 회사가 다음 기회일 수 있어. 지금은 주식으로 살 순 없어도 이 흐름 안에서 포지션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어. 놓치지 마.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